여러분, 오늘도 커피 한 잔 하셨나요? 향긋한 그 한 잔이 눈을 깨워주듯 혹시 머리카락도 살짝 깨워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샴푸에 이거 한 스푼만. 오늘의 화두입니다. 비싼 영양제, 고가의 샴푸 이야기 전에 주방에서 바로 꺼낼 수 있는 그 재료, 커피 가루로 두피를 돌보는 생활법을 사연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이건 만병통치약이 아니고 어디까지나 두피 환경을 돕는 보조 습관입니다. 개인차가 큽니다. 불편감이 생기면 즉시 중단하시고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경기도 구리에서 사는 예순둘 박선자 씨. 머리 감고 나면 하수구 거름망이 금세 까맣게 변해요. 선자 씨는 몇 달 전부터 욕실 불빛 아래 모자만 찾게 됐습니다. 사진 찍을 때 머리카락을 모아내리는 버릇도 생겼지요. 그러다 우연히 동네 카페 사장님에게서 샴푸에 커피 가루를 조금 섞어봐요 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선자 씨는 반신반의. 그래도 집에 늘 있는 게 커피니 잃을 것도 없겠다 싶어 시도했습니다. 여러분, 텃밭 가꾸어 보신 분들 많으시죠? 흙이 굳고 표면이 기름지면 씨앗이 숨을 못 쉽니다. 한 번 호미로 표면을 살살 긁어주고 굳은 흙을 부숴주면 그 다음 비가 와도 물이 스며들고 뿌리가 내려가죠. 두피도 비슷합니다. 피지와 각질이 미세하게 겹겹이 쌓이면 모공이 답답해져 영양이 닿기 어렵습니다. 커피 가루의 고운 입자는 텃밭 흙을 살살 일구듯 두피 표면을 부드럽게 정돈해줍니다. 커피 속 카페인은 두피 혈액순환을 돕는 조력자입니다. 어려운 말 필요 없어요. 내려막길에 막히던 국도에 차량 유도원이 서서 흐름을 조금씩 풀어준다. 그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순환이 살짝 좋아지면 모근이 받아들이는 영양의 배달 속도도 덩달아 빨라지죠. 물론 이게 단번에 숲을 만들지는 못합니다. 다만 씨앗이 움트는 여건, 그 기초 공사를 도와주는 것이지요. 예순넷 이성호 씨는 커피 애호가입니다. 드립 커피를 내리면 항상 남는 게 원두 찌꺼기. 예전엔 모두 버렸지만 어느 날 아내가 말합니다. 그거 비누랑 섞어 주방 청소에 좋대. 그 말을 듣고 문득 떠오른 생각. 두피에도 청소가 필요하지 않을까. 성호 씨는 작은 유리병에 고운 커피 가루를 말려 담아 욕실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틀에 한 번 샴푸 펌프 한 번 누른 뒤 커피 가루 반 티스푼을 손바닥에 섞어 두피를 둥글둥글 문질렀죠. 처음엔 색이 진해서 헹굴 때 당황했지만 넉넉히 헹구니 깔끔했습니다. 한 달쯤 지나니 두피가 간질거리는 게 줄고 모자 속 냄새도 덜 나더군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첫째, 고운 입자의 커피 가루를 준비합니다. 둘째, 평소 쓰는 샴푸를 손바닥에 짠 뒤 커피 가루를 반 티스푼에서 한 티스푼 정도만 섞습니다. 셋째, 손끝으로 두피를 문지르되 내 손가락 패드로 원을 그리듯 너무 세지 않게. 넷째, 미지근한 물로 충분히, 정말 충분히 헹굽니다. 다섯째, 주 이에서 삼 회만. 매일은 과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용 전후 두피 상태를 사진으로 가볍게 기록해 나에게 맞는 빈도를 찾으세요. 여기서 중요한 경고 하나. 민감성 피부이거나 평소 붉은기 지루성 두피염으로 고생하셨던 분들은 아주 소량으로 패치 테스트부터 하세요. 귓볼 뒤나 헤어라인 가까운 곳에 살짝 문지르고 이십사 시간 반응을 봅니다. 또 밝게 염색한 모발은 색이 일시적으로 탁해 보일 수 있습니다. 커피 성분이 모발에 미세 착색을 줄 수 있거든요. 샴푸 후 컨디셔너를 모발 중간 이하에만 바르고 헹굼을 더 길게 가져가면 도움이 됩니다. 원두 찌꺼기를 재활용할 때는 반드시 말린 것을 쓰세요. 젖은 찌꺼기는 세균 곰팡이가 자라기 좋습니다. 실온에서 얇게 펼쳐 완전히 말리거나 에어프라이어로 저온 건조해 밀폐 용기에 보관하세요. 한 번에 많이 만들지 말고 일에서 이 주치만. 향이 시큼해졌다 싶으면 과감히 버리세요. 두피는 작은 자극에도 기억을 오래 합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것. 커피 가루는 보조 수단일 뿐 탈모의 모든 원인을 해결하지는 못합니다. 두피는 삶의 습관을 그대로 담아내는 거울이에요. 뜨거운 바람으로 오래 드라이하면 모발의 수분 단백질이 금방 빠져나갑니다. 샴푸는 미지근한 물로, 드라이는 차가운 바람 마무리를 습관으로. 단백질과 철분, 아연, 비타민 디 섭취는 기본이고 매일 이십 분 가벼운 걷기만으로도 두피 혈류가 달라집니다.
스트레스 관리. 잠이 최고의 약입니다. 잠이 늘면 머리도 늘 수 있다. 조금은 농담 같지만 과학적으로도 한몫합니다. 육십다섯 김복자 씨는 손주를 돌보느라 하루가 훌쩍 지나갑니다. 어느 날 거울 앞에서 문득 생각합니다. 나는 언제 나를 챙겼지? 복자 씨는 작은 의식을 만들었습니다. 밤 아홉 시 욕실 불을 켜고 좋아하는 라디오를 틀고 샴푸에 커피 가루 한 스푼. 손끝으로 원을 그리며 오늘도 수고했어를 속삭입니다. 이 의식은 빠지는 머리카락을 즉시 늘려주진 않지만 마음을 단단히 잡아줍니다. 그리고 삼 주째 되던 날 두피가 덜 간지럽고 아침 베개에 떨어진 머리카락이 눈에 띄게 줄어든 걸 발견합니다. 작은 습관이 마음과 몸을 같이 바꾸는구나. 복자 씨의 일기장에 적힌 문장입니다. 카페인이 두피로 들어가면 밤에 잠 못 자는 거 아닌가요? 보통 샴푸는 수분 내 헹궈내고 피부 각질층은 방수막 역할을 해 성분이 깊이 흡수되기 어렵습니다. 불면을 걱정할 정도로 카페인이 체내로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다만 극도로 예민하신 분이라면 저녁 시간 대신 낮 시간에 사용해 보세요. 마음이 편해야 몸도 편합니다. 예순셋 윤미자 씨는 좋다니까 많이 쓰면 더 좋겠지 하고 매일 커피 가루를 수저로 푹 퍼서 썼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두피가 당긴다며 따갑다고 했고 이마 라인에 작은 트러블이 올라왔죠. 미자 씨는 사용을 즉시 중단하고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만 샴푸하는 휴식 주간을 가졌습니다. 열흘 뒤 자극이 가라앉고 나서 다시 주 이 회 반 티스푼 일 분 마사지로 돌아오니 괜찮아졌다고 해요. 우리 몸은 참 솔직합니다. 적당히가 최고의 처방일 때가 많습니다. 예순 살 이남수 씨는 늘 대충 감았습니다. 거품만 나면 됐지. 아내가 한 장짜리 체크리스트를 냉장고에 붙여주었습니다. 샴푸 전 미지근한 물로 삼십 초 충분히 적시기. 샴푸, 커피 가루 손에 섞은 뒤 두피에 바르기. 손끝 패드로 원을 그리며 육십에서 구십 초. 충분 헹굼 구십 초 이상. 타월 드라이 후 차가운 바람 삼십 초. 딱 한 달 해보고 싫으면 그만하자. 이 약속이 남수 씨를 움직였습니다. 결과요? 정수리 냄새가 줄었고 모자 벗기가 덜 민망해졌어요. 꾸준함이 만든 작은 변화였습니다.
두피 관리는 도로공사와 같습니다. 포장만 새로 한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밝은 색 염색, 고데기, 잦은 퍼머는 화려한 도색이지만 노면을 더 약하게 만들 수도 있지요. 반대로 커피 가루 스크럽은 노면의 모래먼지를 쓸어내 표면을 평평하게 만드는 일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표지판, 즉 생활 습관이 바르지 않으면 사고는 반복됩니다. 표지판을 세웁시다. 늦은 밤 과식 금지, 수면 일곱 시간 확보, 물 하루 육에서 팔 컵, 햇볕 십오 분 산책. 표지판이 선 도로는 사고가 줄어듭니다. 이건 어떨까요? 월수금 관리표입니다. 월요일 저녁 산책 이십 분, 미지근한 물로 삼십 초 예세정, 샴푸 커피가루, 반 티스푼, 일 분 컨디셔너는 귀 밑만 차가운 바람 삼십 초. 수요일 커피 가루 휴식, 두피 브러쉬로 가볍게 빗질, 두피 보습 스프레이로 진정. 금요일 월요일과 동일. 주말엔 모자 길게 쓰지 않기. 땀 흘렸다면 바로 헹구기. 이렇게만 해도 한 달 뒤 손끝에 느껴지는 두피의 거칠거칠함이 덜하고 감을 때 빠지는 모발수가 육안으로 줄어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개인차는 큽니다. 오십 대 후반 딸과 칠십 대 초반 엄마가 함께 시작했습니다. 딸은 엄마의 두피를, 엄마는 딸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시간이 되었죠. 엄마, 오늘은 내가 두피 마사지 해드릴게요. 고맙다, 손이 참 따뜻하네. 이 짧은 대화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이 내려갑니다. 스트레스가 줄면 탈모 속도가 완만해지는 경우가 많다는 것, 이미 여러 연구가 말해주고 있지요. 그러니 오늘 방송을 빌려 작은 제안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하세요. 혼자보다 오래 갑니다. 실패를 줄이는 일곱 가지 팁, 한 번 더요. 입자는 고운 걸로, 커피믹스 가루는 피하기. 두피에만 집중, 모발 끝은 문지르지 않기. 손톱 금지, 손끝 패드 사용. 두피가 당기면 사용 간격을 늘리기. 헹굼은 생각보다 두 배 길게. 주 이에서 삼 회 원칙. 이벤트 있다고 추가 감지 않기. 한 달마다 셀프 점검, 빠짐량, 가려움, 냄새, 광택을 영에서 십 점으로 적기. 라디오를 맞추다 보면 약간의 잡음이 섞입니다.
다이얼을 아주 조금만 돌려도 소리가 또렷해지죠. 두피 관리도 비슷합니다. 거창한 변화보다 아주 조금의 조정이 전체를 바꿉니다. 물 온도를 십이 도 낮추고 드라이 시간을 삼십 초 줄이고 빗살을 넓은 것으로 바꾸는 것. 이 세 가지가 하루 머리카락의 운명을 바꾸기도 합니다. 마지막 점검표입니다. 오늘 커피 가루를 말려두었나? 가루를 너무 많이 쓰지 않았나? 헹굼을 충분히 했나? 두피가 편안한가? 가렵지 않은가? 잠은 일곱 시간 가까이 잤나? 물은 충분히 마셨나? 체크 항목이 많아 보이지만 익숙해지면 삼 분이면 됩니다. 내일의 머리숱을 위해 오늘 삼 분, 우리에게 가능한 투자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분명히 할게요. 커피와 카페인 관련 연구는 시험관 실험이나 소규모 임상 수준이 많습니다. 즉, 탈모약처럼 확정적인 치료법으로 인정된 것이 아니라 두피 환경을 보조할 가능성을 보여준 단계에 가깝습니다. 남성 여성형 탈모의 표준 치료로 알려진 미녹시딜, 피나스테리드, 두타스테리드와 같은 약물의 역할을 커피 가루가 대신하진 못합니다. 그러니 대체가 아니라 보완으로 받아들이시고 필요하면 전문의와 상담해 개인 상황에 맞는 치료와 병행하세요. 우리의 목표는 기적이 아니라 꾸준함과 안전입니다. 그 길의 첫걸음으로 오늘 배운 작은 습관을 가볍게 시작해 봅시다. 마지막으로 선자 씨가 보내온 문자 한 줄을 읽어드립니다. 선생님, 큰 기적은 없어요. 대신 작은 안심이 생겼습니다. 아침 빗질할 때 움찔하던 마음이 덜해졌어요. 여러분, 우리가 찾는 건 어쩌면 대단한 치료가 아니라 작은 안심인지도 모릅니다. 커피 가루 한 스푼은 바로 그 안심으로 가는 작은 다리일지 몰라요. 오늘 저녁 내 손끝의 온기와 함께 그 다리를 건너보시죠. 머리카락도 마음도 한 올 한 올 다시 힘을 찾길 바라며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